사계절 중 가을은 머리카락이 성장을 멈추는 휴지기에 들어서기 때문에 탈모가 심해지는 계절이라고 합니다. 탈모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건성 두피는 이틀에 한 번, 지성 두피는 매일 머리를 감는 게 좋은데요. 이때 너무 차가운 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에 머리를 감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름진 음식이나 인스턴트 음식은 모발 영양에 안 좋기 때문에 해조류, 검은콩, 호두를 많이 드시면 탈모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익한 정보가 가득 찹니다. 비즈정보쇼 지금 시작합니다. 세계 자연유산, 세계 지질공원, 생물권 보전지역 등 우리나라 최초로 유네스코 3개 부분에 지정된 대기록을 세운 제주도가 요즘 세계적인 관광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주도의 관광객이 급증하면서 덩달아 제주도 부동산 시장 역시 활기를 띠고 있다고 하는데요. 제주도 부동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주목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만나러 가시죠.
천혜의 자연 비경을 자랑하는 제주도. 이곳을 찾는 관광객이 매년 증가하고 있다. 제주도 관광협회의 통계에 따르면 올해 국내 방문객은 지난해에 비해 15%가 증가하였고 500만을 기록한 외국인 방문 수치까지 더하면 관광객 증가 수치는 더욱 가파른 상승 곡선을 그리는 중이라는데, 늘어난 제주도 방문객 덕분인지 제주도 부동산 시장 역시 부동산계의 블루칩으로 떠오르고 있다. 화제의 중심에 서 있는 제주 부동산의 모든 것, 비즈정보쇼와 함께 알아보자. 주목받는 제주도 부동산, P2P로 접근한다. 개인 대 개인 간의 금융거래로 합리적인 이자율과 자금을 거래할 수 있는 P2P 금융. 그 중에서도 부동산 전문 P2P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부동산을 바탕으로 한 P2P 금융시장은 개인 신용이나 일반 투자 상품보다 비교적 수익률이 높기 때문이라고 전문가들은 분석하고 있다. 게다가 최근 상가와 오피스텔, 호텔 분양의 과잉 공급으로 인하여 부동산 투자 인기가 한풀 꺾이자 발빠른 많은 투자자들이 제주도로 눈을 돌리고 있다는데, 이러한 추세에 맞춰 제주도 부동산을 전문적으로 하는 P2P 금융업체가 있어 많은 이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다고. 해당 업체를 찾아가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기로 했다.
저희 회사는 제주 부동산을 전문으로 하는 P2P 금융 핀테크 기업으로 5년 전 제주 유동인구 증가에 따른 부동산 가치의 변화를 1년간 연구하던 중 세계 굴지의 P2P 금융 기업에 영감을 받아서 오프라인의 2년간의 간접 경험과 실제 모델의 검증 과정을 거쳐 온라인상에서 본격적으로 제주 부동산 가치를 상품화하여 수요자와 공급자의 교차이익을 충족하도록 연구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과 달리 관광객 증가와 지속적인 인구 유입으로 풍부한 유효 수요를 가지고 있는 제주도. 유동성이 뛰어날 뿐만 아니라 다양한 개발 계획의 시너지로 지가 상승률의 기회가 있는 장점을 갖고 있다.
제주도의 지속적 전입인구 및 유동인구의 증가에 따라 부동산 수요가 많이 있어 고성장 중에 있기 때문에 타 지역에 비해 안전성이 높아 투자자들에게 큰 인기가 있습니다. 제주도 부동산 P2P 상품이 혹시 부실이 발생하더라도 수요층이 두터워 환금성이 우수합니다.
이러한 제주도 부동산의 뜨거운 관심은 제주 발전 핵심 진행 사업인 4대 권역 역시 크게 한몫을 하였는데, 동부 권역의 제2공항이 건설되고 서부 권역의 역사공원, 영어교육도시, 남부 권역의 혁신도시와 국제여객터미널에 이어 북부 권역의 제주공항 확충과 신항만 신설까지 계획이 확정되었다. 이러한 개발 계획들은 우리나라 투자자들뿐만 아니라 외국의 투자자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았는데, 국내에서 외국인들이 비자 없이 입출국이 가능한 유일한 지역이라는 점 또한 크게 한몫했다고.
현재 제주에는 외국인의 수많은 투자가 진행되거나 계획 중에 있습니다. 그 이유는 국가 차원에서도 기대하고 있는 신화역사공원 조성 사업은 약 2조 5천억 이상 투입되는 프로젝트로서 내년부터 부분적으로 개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또한 제주시 중심에 시공하고 있는 드림타워는 쌍둥이 빌딩으로서 완공 후에는 랜드마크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6조 이상의 사업비가 투입되는 제주 오라관광단지 조성 사업은 제주 지역 개발 사업 중 대규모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제주도는 세계 자연유산인 보전 특성 때문에 투자에 대한 제약 요인이 있다. 그래서 고도 제한, 도로, 수도 등의 규제 사항들을 꼼꼼하게 확인한 후 투자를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데, 섬이라는 지형적인 제한을 극복하고 발빠른 대응과 체계적인 관리로 투자자들의 투자 조건들을 충족시켜주며 많은 이들에게 신뢰를 얻을 수 있었다고.
제주도는 자연유산 보존적 특성으로 도로폭에 따른 건축 허가 강화, 지적도상 맹지가 절대 다수, 토지 분할 제한 지침 시행 및 난개발 방지로 인한 상하수도 연결 가능 유무 등 제한 요건이 많습니다. 이에 저희는 현지화 전략으로 정착해 있고 건축 검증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어 투자 상품의 위험률을 최소화하는 데 노력하고 있습니다.
수익성과 안정성, 환금성까지 모든 투자 요건을 갖춘 최적의 요건이라도 정확한 정보와 철저한 관리 없이는 성공하기 힘든 부동산 투자. 지역적인 특성을 고려하여 꼼꼼하게 확인하고 신중한 투자를 하길 바란다.
유난히도 더웠던 올 여름, 강렬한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지키는 데 주력했다면 올 가을은 건조함으로부터 피부 손상을 지키는 거 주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럴 때는요, 목욕을 할 때 때를 미는 것은 금물입니다. 보습 제품을 충분히 바르시고요, 물이나 과일을 많이 섭취해서 부족한 수분을 보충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욱 유익한 소식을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